인천 월미도 바다 위에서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월미도 해양관광은 천구백구십일 년 국내 최초로 대형 선박을 유람선으로 도입하며 해양관광의 새로운 역사를 열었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선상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공연 크루즈를 국내 최초로 시작하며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께 잊지 못할 바다 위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월미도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던 비너스 크루즈. 사백십사 톤 삼백칠십 명을 태울 수 있는 이 선박은 서해의 아름다운 일몰과 월미도의 전경을 가장 멋지게 보여주던 대표 유람선이었습니다. 넓은 객실과 갑판 위에서 바라보는 바다는 많은 분들께 특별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선령 제한으로 비너스호가 퇴역한 후 이천십칠 년 오월 인천 삼광조선소에서 탄생한 뉴코스모스 크루즈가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육백구십팔 톤, 육백칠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차세대 프리미엄 크루즈는 첨단 항해 장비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한층 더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제공합니다. 뉴코스모스 크루즈의 매력은 바다 위에서 즐기는 다양한 공간에 있습니다. 먼저 일 층 메인 선상 공연장. 최첨단 음향과 조명 시스템을 갖춘 대형 공연장으로 기업 행사와 단체 이벤트까지 소화할 수 있는 대규모 행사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마술쇼, 가야금 연주, 가수들의 노래 공연 등 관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이 층 라이브 콘서트장은 바다를 배경으로 한 감성적인 공간으로 잔잔한 라이브 공연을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소규모 모임 장소로도 완벽합니다. 카페테리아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음식을 주문해 더 풍성한 시간을 만끽할 수 있죠. 그리고 삼 층 야외 전망대. 탁 트인 바다 위에서 화려한 불꽃쇼와 선상 파티가 함께 어우러지는 이곳은 뉴코스모스 크루즈의 하이라이트 공간입니다. 감각적인 분위기 속에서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원 스무 명의 브이아이피룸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프라이빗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월미도 해양관광은 지난 칠월부터 운항 코스를 한층 확대하여 대표 테마 유람선인 공연 크루즈와 불꽃 크루즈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공연 크루즈는 선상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을 기존보다 더욱 풍성하게 준비했고, 밤바다 위에서 화려한 불꽃 축제를 즐길 수 있는 불꽃 크루즈도 재개장했습니다.
바다 위에서 즐기는 생생한 공연의 감동. 공연 크루즈는 서해의 바다 풍경과 함께 다양한 실시간 라이브 공연을 즐길 수 있는 이색 해양문화 콘텐츠입니다. 유람선은 월미도를 출발해 영종대교를 지나 아레뱃길 갑문 앞에서 회항 후 인천 앞바다를 유람하는 코스로 운항됩니다. 항해 동안 일 층 공연장에서는 마술쇼, 퓨전 가야금, 트로트 가수 공연이 펼쳐지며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복합문화 체험을 제공합니다. 이 층 공연장에서는 케이팝, 어쿠스틱, 칠공팔공 등 다양한 라이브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 원하는 공연장을 자유롭게 오가며 즐길 수 있습니다. 공연팀이 로테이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재방문해도 새로운 즐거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밤바다 위 하늘을 수놓는 환상적인 불꽃쇼. 불꽃 크루즈는 인천의 야경과 함께 화려한 해상 불꽃놀이를 감상할 수 있는 프리미엄 야간 유람 상품입니다. 코스는 월미도를 출발해 인천대교를 거쳐 영종도 앞바다를 유람하는 노선으로 진행됩니다. 하이라이트는 탁 트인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불꽃쇼. 빛과 음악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무대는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특히 주말과 공휴일을 중심으로 운영돼 커플과 가족, 여행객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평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공연 크루즈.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하루, 승객들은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여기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자고 해서 왔는데 갈매기들이랑 같이 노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왔어요?
네.
친구들도 왔어요?
아니요, 엄마랑 동생들도 왔어요.
아, 동생, 여기 처음 온 거예요?
네.
음, 또 오고 싶어요?
네.
아, 친구들이랑 오고 싶어요?
네.
누구랑 같이 오고 싶어요?
음, 미소요. 학교 친구예요. 채원이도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저요?
아, 오늘 그 제가 모처럼 제 월미도를 초등학교 때 제가 왔다가 진짜 한 그 한 육십 년 만에 왔나 봐요.
네.
너무 변화가 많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내 월미도 여기 여러 번 왔어요. 뭐 공연도 하고.
예.
아, 이제 동네 주민들하고 농사 짓는 지역이거든요, 우리 지역은. 근데 노인네들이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아, 오늘 저 그 피로를 풀기 위해서 동네 이장님 주최로다가 여행을 온 거예요. 다 하루.
오늘 주민들하고 함께 와서 이렇게 바다와 함께 이렇게 소통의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자 우리 이장님 고맙고 우리 너무 고맙습니다.
아, 우리 이 년 반 전에 어, 아프가니스탄에서 어, 여기 왔어요. 전쟁 때문에. 처음에 남양주에서 살았어요. 남양주에서 지- 작년에 어, 시흥 이사 왔어요. 그럼 시흥 친구들 여기는 알고 있어서 어, 와이프랑 애기들랑 여기 놀러 왔어요. <laughs> 우리나라에 바다 없어요. 우리 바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너무 즐거웠어요. 여섯 명 애기 있어요. <laughs> 나머지 네 명 학교 어린이집 갔어요. <laughs> 네. 한번 또 다 애기랑 올 거예요, 다음에.
아, 애기 여섯 명 다 데리고 오실 거예요?
예, 이번에 와서 보고 어때요? 진짜 즐거웠어요. <laughs>
월미도 해양관광 크루즈와 함께라면 평범한 하루도 특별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바다 위에서 즐기는 공연과 불꽃의 감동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